얘들아 잘 보세요. 얘들아. 얘 봐봐. 이씨.
<laughs> 선생님 저랑 와꾸네요.
봐봐.
아, 선생님 알았어요. 국민으로 던지지 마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
진짜 안 돼요.
얘들아.
열심히 해요.
X가 2인 순간을 기준으로 한번 봐봐. 지금 문제에서 x가 2보다 작을 때와 클 때가 지금 나눠져 있죠.
예.
일단은 내가 두 그래프를 둘 다 한번 그려볼 건데 y는 9x라는 그래프는 기울기가 9인 어떤 직선이에요. 기울기가 9지만 내가 좀 완만하게 이 정도로 그릴게요. 너무 너무 이렇게 그리면 그림이 좀 표현하기 힘들어서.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2차 함수 한 놈이 있죠. 2차 함수 내가 어떻게 생긴지 전혀 모르겠어요. 알겠습니까? 내가 근데 그냥 대충 한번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려볼까?
이게 가능하니까.
대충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대충 그렸어요. 알겠니? 자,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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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그렸어 지금.
진짜 대충인데요. 네? 거의 답에 근접돼요.
자, 나 이쪽에다 그릴래. 답에 좀 근접한데 답에 안 근접하게 난 그리려고 지금 노력하는 중이야. 봐봐, 이렇게 그렸어요. 잘 봐요. 야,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지금 어떻게 만들 거냐면 얘가 지금 x가 2인 순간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된대요. 이 상태에서는 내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잘 봐. X가 2일 때를 기준으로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직선을 그리죠.
예.
그럼 빨간색 그래프를 보세요. 여기서부터
아니 신조.
시작해서 요렇게 흘러가지? 맞아. 그리고 x가 2보다 2 2보다 작을 때는 어디예요?
저.
여기를 비워놓고요. 요 포물선을 요렇게 그리겠죠? 내가 여기 지우겠지? 여기도 지우겠죠?
아 지우.
자, 이 그림을 쳐다보세요.
어이?
이 그래프가 지금 x가 2인 순간에 미분이 가능하냐고.
불가능.
불가능하죠? 그럼 내가 이걸 가능하게 만들고 싶으면
둘이 합쳐져요.
얘를 끌어내려서 이어야겠지.
이어요.
이 두 개의 지금 점을.
아니, 직선을 올리면 싫어.
직선은 못 올려. 얘는 고정되어 있는 놈이잖아.
아.
그러면 X는 1로.
얘는 조정이 가능해요. A랑 B가 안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정하면 그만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포물선을 끌어내릴 생각이에요. 끌어내려서 어떻게 만들고 싶냐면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헐? 됐어?
네.
그럼 이어 붙겠죠? 그지? 그럼 이 2차 함수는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간 놈이어서 칩시다. 원래. 예, 그럼 잘 봐요. 직선은 지금 원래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던 놈이었고 2차 함수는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던 놈이었으면 그 다음은 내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그래프가 꺾이면 안 돼요. 미분 가능하려면. 맞아? 야, 그럼 잘 봐라.
지금 이 그림대로라면 포물선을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탁 꺾이는 거 보여요?
꺾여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오다가 탁 꺾이는 거 보이냐고.
네.
보여요?
네.
그러면
이게 지금 꺾이지 않게 내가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만들면 될까?
안 맞나?
요 원래 그래프가 요 순간에 기울기가 얘랑 딱 같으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 느낌 들어요?
네.
그죠?
네.
그 느낌 듭니까? 자, 그럼 내가 이렇게 할 거예요. 내가 잘 봐. 요 놈은 요 놈 시키를 이름을 붙일게요. 이름이 없으니까.
FX 아, FX 있구나.
GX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FX 있으니까. 자, 그러면 GX는 어떤 놈이어야 하냐면 일단은 얘가 붙어야 되기 때문에 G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기울기가
이 점이, 야, 여기다 2 넣으면 뭐 나와요? 18 나오죠?
18이요. 기울기가 18 나와요.
이 좌표가 2, 18 맞지? G에다가도 2를 넣으면 꼭 18이 나와야 돼요. 왜? 두 개가 붙어야 되니까. 따라서 내가 G2는 18입니다. 라고 적었습니다. 이거 인정하죠? 다음은 뭐냐면 요 순간에서의 이 포물선의 이때의 기울기가 9여야 해요.
기울기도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G'2가 얼마여야 된다고?
9.
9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건 그냥 바로
이거 이해됩니까? 이 두 개의 식을 내가 적을 수 있으면 게임이 끝난 거예요.
A 값이 나오고 B 값이 나와요.
A, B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게임은 나머지 그냥 계산이야. 게임 다 끝났습니다. 자, 포인트는 어디 있어요? 나는 얘를 끌어내려가지고 일단 연속으로 만들었다. 연속으로 어떻게 만들었다? G2가 18이 되게끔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다음, 연속이 됐으면 꺾이지 않게 만들었다. 어떻게? 요때의 기울기가 얘랑 똑같이 9가 되게 맞춰줬다라는 거예요. 유진이 오케이? 요거 돼요?
저요.
승주 오케이?
예.
됩니까? 요거 계산은 직접 지금 해주세요.
어.